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력이 정말 대단하시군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프로토스를 만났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174기가와트야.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멋지지 않아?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원래 이렇게 힘든가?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음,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개빡센 맵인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서는 안 됩니다.
스킬 써. 어, 아, 썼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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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냥 옆에 돼.
광물이 부족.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전투 투하가 준비됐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네. 예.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배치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예, 알았다고요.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이건 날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명령을 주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토른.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업그레이드 완료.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건 난처하군요. 탐사 준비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계속. 뭐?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수신 중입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내가 갔다 올게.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예. 예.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아, 무슨 일이죠?
입니다, 본부. 이건 난처하군요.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네. 아이씨고.
화면 잡혔습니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화면 잡혔습니다.
아,
이겼네.
탐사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이? 무슨 일이죠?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할만하구만.
수신 중입니다. 아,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